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이재명 재판이 26일 날 있습니다. 수요일입니다. 그런데 엄청난 뉴스가 지금 전해졌는데요. 지금 기자단에게 하나의 찌라시가 떴다는 건데요. 이 찌라시의 내용이 지금 상당히 또 긴박합니다. 그리고 급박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이죠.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재판이 있어서 들어가려고 차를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경비가 막아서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봤더니 지금 변호사 차량을 포함해서 출입이 제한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냐라고 물었더니 중요 재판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중요 재판이 뭐냐라고 했더니 수요일 날 이재명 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수요일 날 재판인데 월요일부터 통제를 하느냐? 이건 정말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죠. 그럼 뭔가 있다는 거죠. 그 뭔가가 뭐냐? 여기 대해서는 다른 어떤 판단을 먼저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말이죠. 지금 이재명이 암살 위협 등등 하면서 경찰에서 신변 보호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변 보호를 하는 차원에서 지금 먼저 지금 중앙지방법원 이재명이 재판을 받게 될 중앙지방법원에 대한 통제 내지는 경호 내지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통제라든가 지금 예방 차원에서 경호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말이죠. 지금 국가 원수도 아니고 그리고 아무리 암살 위협이 있다고 하지만 이 암살 위협조차도 지금 그 자체로 신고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신고를 했다든가 내지는 수사신고 말이죠. 이재명 측에서 수사 의뢰를 했다든가 이런 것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제보를 받았다고 그러는데 그 제보를 받은 사람마저도 지금 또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걸 본다면 과연 이 이재명의 암살 위협이 실체가 있는 것이냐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나경원 의원도 말이죠. 만약에 지금 이재명이 암살 위협에 대해서 스스로 수사 의뢰를 하지 않는다면 그걸 믿기 어렵다. 왜 그러냐면 이재명이 나경원 의원을 이쪽에서 고발했습니다. 그 고발은 뭐냐면 나경원 의원이 이제 그 암살 위협 이것이 혹시 자작극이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 측에서 다시 말해 민주파출소에서 한 것 같은데요. 거기에서 지금 또 고발을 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니까 나경원 의원은 뭐라고 말했냐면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암살 위협을 받았다면 그렇다면 수사 의뢰를 해라. 수사 의뢰를 하지 않는다면 무고죄로 오히려 지금 고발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 측에서 수사 의뢰를 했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쨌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는 내일 모레 지금 이재명의 재판이 있다는 이유로 벌써부터 통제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나온 얘기가 뭐냐? 지금 기자단한테 이재명 26일 법정 구속설이 급속하게 퍼지고 있고 이것이 찌라시로 돌고 있답니다. 26일 이재명 법정 구속설이 지금 기자단에게 지금 공지가 됐고 이것이 찌라시로 돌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재명 법정 구속설입니다. 물론 이것이 그 재판부에서 말이죠.
이렇게 흘러나왔을 가능성은 많지는 않은데요. 다만 있습니다. 저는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말이죠. 이 재판부가 상당히 3명인데 그 2명이 또 지금 또 어느 쪽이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어떤 판사는 상당히 진보적인 색채를 갖고 있어서 이 결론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2대 1로 되면서, 다시 말하면 이 3명의 재판관 중에서 2명은 법정 구속을 주장했는데 1명은 또 다른 무죄 주장이나 내지는 집행유예 주장을 하면서 여기서 갈등이 생겼고, 예를 들은 겁니다. 이 3명 중에 갈등이 생겼고, 그래서 그 이재명 쪽에서는, 다시 말하면 진보 쪽에서는, 그런 좌파 쪽에서는 이런 사람이 흘렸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법정 구속설이 전혀 근거 없다, 이렇게 보긴 어렵고요. 또 하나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집유가 2년이었는데 이거 징역 1년 실형으로 선고하고 그 자리에서 법정 구속을 할 거다. 왜 그러냐? 지금 고등법원이 경호 인력을 4배로 늘렸고 거기다가 가림막을 4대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미 결론이 나 있는데도 지금 이재명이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하고 여론전으로 무죄 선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법원이 상당히 소위 빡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번에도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했는데 그것을 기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6차례나 받지 않았다는 거죠. 오랫동안 하여튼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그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또 다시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했죠. 이런 거를 보면서 법원이 지금 이재명의 구속 가능성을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찌라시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또 불소추 특권이 있지 않냐는 의견도 있는데, 이미 저번에 한동훈 법무장관 때 불체포 특권 해제의회 가결해서 불체포 특권 해제된 상태고 구속영장도 올라갔었기 때문에 2심에서 실형 1년 내리고 즉시 법정 구속해서 3개월 내 대법원 판결 내린다. 이런 내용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불소추 특권이 있지 않냐. 이건 이제 불체포 특권을 말하는 거죠. 불소추 특권이 아니라 여기 이제 그렇게 써 있는데 이건 불체포 특권입니다. 불체포 특권이 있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미 전번에 불체포 특권은 의회에서 그때 가결이 되는 바람에 그것은 이제 더 이상 써먹을 수 없다. 더 이상 써먹을 수 없다. 그리고 그때도 구속영장이 올라갔다가 물론 기각은 됐습니다만은 그때 이미 국회에서 이 불체포 특권 이거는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됐다. 그렇다면 지금 이 법정 구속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는 지금 한쪽의 얘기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거에 대해서 민주당이라든지 이재명 쪽에서는 또 반대하겠지만 말이죠. 지금 이게 진짜 빅뉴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헌법재판관들이 탄핵 선고 기일을 이재명 선고 뒤로 밀고 아직도 기일을 잡지 않는 이유다. 그래서 이거는 약간은 뭐 뇌피셜 같기도 한데 이런 것이 바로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 기일을 이재명보다 뒤로 미룬 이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법정 구속되면 그날 또는 다음 날 윤석열 재판 기일을 잡을 거고 탄핵은 기각 가능성이 100%다. 윤석열 대통령의 기각 가능성, 각하 가능성은 100%다. 다만 이재명이 선고가 나서 법정 구속되고 나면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선고 기일을 잡을 거다. 이재명이 법정 구속되어 버리면 민주당 편 들어줄 이유가 없다. 이재명이 법정 구속되면 헌법재판소가 이재명 편을 들어줄 이유가 없다. 자, 26일을 기대해보자. 믿을 만한 출처에서 한덕수 총리 기각 나고 세 번째 찌라시를 받았다. 26일 이재명 법정 구속 예상된다. 라고 하는 찌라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정통한 소식 등을 받은 것은 아니고요. 26일 재판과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금 궁금해하는데 지금 이런 얘기도 있다라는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징역이 1심에서는 1년에 집행유예 2년이었는데 2심에서는 집행유예가 떨어지고 그래서 실형이 떨어지면서 법정 구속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뭐 법정 구속될 가능성을 차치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제가 지금 중앙지방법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차를 지금 중앙지방법원 앞으로 가져갔다가 사실은 다시 뒤로 밀려서 지금 차를 바깥에 댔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이재명의 지금 재판, 이재명의 재판 때문에 제한이 된다. 출입이 제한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하나는 이재명의 지금 신변보호 때문에 미리부터 지금 통제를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찌라시에 나오는 대로 지금 법정 구속 가능성이 돼도 되고 그러면서 고등법원의 인력이 또 경호 인력이 늘고 뭐 그런 것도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요. 물론 저는 말이죠. 지금 앞에 거 그러니까 이재명의 신변 보호 때문에 지금 통제가 강화됐다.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법정 구속 가능성에 대해서는 그걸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실은 법정 구속 가능성이 많다고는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얘기한 대로 이재명이 계속해서 법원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법정 구속을 전격적으로 실시하는 것도 이상하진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강신업TV입니다.